한국 남자들이 여자친구와 데이트할 때 가장 많이 가는 장소 베스트 7. 1. 카페 마이너스 카페는 한국의 대표적인 데이트 장소 중 하나입니다. 라떼와 케이크를 즐기며 쉬운 대화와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가능합니다. 2. 영화관 마이너스 한국은 영화가 전통적인 문화이기 때문에 영화관에서 영화를 보는 것은 데이트 장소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3. 박물관 마이너스 한국에는 많은 박물관이 있으며 역사와 문화를 배울 수 있는 장소입니다. 데이트의 분위기를 변화시킬 수 있는 좋은 장소입니다. 4. 한강공원 마이너스 한강공원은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공원 중 하나입니다. 낭만적인 분위기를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는 곳입니다. 5. 야경명소 마이너스 서울타워를 비롯하여 여러 야경명소에서 밤에 데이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 6. 식당 마이너스 한국은 음식이 매우 다양하고 맛있는 나라입니다. 따라서 데이트에서 식사를 하는 것은 매우 일반적인 일입니다. 7. 모텔 마이너스 위에서 언급했던 모든 장소들은 여자친구와 최종 데이트 장소인 모텔을 가기 전에 가는 장소들입니다. 한국에서 대표적으로 이용하는 어플리케이션으로는 야놀자가 있습니다. 한국 남자들은 이러한 장소 중에서 데이트하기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하는 장소를 선택합니다. 특히나 첫 데이트의 경우 카페나 영화관에서 대화를 나눈 뒤 밥을 먹고 모텔을 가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상황에 따라 다양한 장소를 활용하여 데이트의 분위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